꺼니TV.
오늘은 2월 14일 오전 11시에 나왔다. 날씨도 많이 따뜻해져서 콜은 어느 정도 되는지, 8시간 하면 수익은 어느 정도 될지 영상에 남기고자 한다.
안녕하세요. 예.
조리 완료라고 되어 있었는데 아니다. 너무 느긋하시다. 빨리 좀 해주지. 속 터져. 어느 구독자분께서 배달은 무리하지 말고 꾸준하게 하는 게 중요하다고 댓글을 달아주시고 응원해 주셨다. 사실 하루에 10시간 이상 2주 넘게 해보니 지쳐서 하루씩 쉬게 됐는데 이렇게 쉬었다 다시 하려니 적응도 안 되고 더 지치는 것 같았다. 그래서 구독자분 말씀처럼 하루에 8시간만 꾸준히 해보려고 한다. 8시간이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은 시간이지만 나한테는 8시간 정도가 적당한 것 같다. 이 가게도 10분 전서부터 조리 완료했는데 도착해보니 포장도 안 해놨다. 조리 완료를 미리 눌러놓으면 업주 입장에선 어떤 혜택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배달기사 입장에선 조리 완료가 뜨면 마음이 급해진다. 그러다 사고가 날 수도 있는 건데 미리 조리 완료를 안 해놓으면 좋겠다. 약 5분 후.
안녕하세요.
날씨가 확실히 많이 따뜻해졌다. 얼마 전까지 영하 6도 갈 때는 내가 입은 도룡이 방한복 입고 춥다고 못 느꼈는데 요 며칠 영상 10도 정도 됐다가 오늘 3도 정도 됐다고 춥다고 느껴지니 사람 몸이 참 간사한 것 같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배민원이요? 안녕하세요.
배달일도 계속할 땐 적응돼서 견딜만 했는데 며칠 쉬었다가 다시 나오니 더 힘들어지는 것 같다. 이래서 사람은 적응의 동물인가 보다.
어서오세요. 배민원이요?
그리고 구독자분께서 사진 찍을 때 음식 들고 호수 보이게 찍으면 안 된다고 하셨는데 알아보니 음식을 내려놓고 호수가 나오게 찍어야 나중에 음식 분실 같은 사고가 났을 때 기사가 면책을 할 수 있다고 한다.
배민원. 배민원. R P B I E.
음식 들고 호수 나오게 찍으면 문제가 될 때 보상을 못 받고 기사가 물어내야 한다.
예, B. 예. 안녕하세요.
그동안 나는 사진에 호수가 잘 안 나와서 음식을 들고 호수 나오게 찍었는데 호수가 잘 안 나오면 주변 물건이나 특징 같은 거랑 같이 찍으면 된다고 한다. 요즘엔 경기가 어려워 배달 거지가 많다고 한다. 음식을 받고 못 받았다고 고객센터에 신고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니 피해보지 않도록 꼭 사진을 잘 찍으시길 바랍니다. 맞는 주소에 왔는데 간판이 안 보인다. 어디지? 다른 건물로 들어왔나? 주소를 다시 확인해본다. 맞는데? 귀신이 고칼 노릇이다. 어디야 도대체?
어디요? 예? 아, 거기에?
알고 보니 교회 안에 있는 커피숍이었다.
예.
내용에 교회 아니라고 써주시지. 점심 피크 시간이 지나고 콜이 안 들어왔다. 그래서 나도 늦은 점심을 먹었다. 혼자 식당에 가는 게 아직 어색해서 주로 편의점에서 간단히 때웠는데 요새는 집에서 간단하게 떡이나 밥에 김치를 넣고 김밥을 만들어 싸가지고 다닌다. 사람들이 안 다니는 공원에 앉아서 콜이 없는 시간에 이렇게 먹곤 한다. 배달을 하시면 이렇게 나만의 아지트를 만들어 콜 사일 때 휴식도 취하고 점심도 먹고 콜도 기다리고 좋다. 콜이 잘 들어오는 주변에 이런 곳을 찾아 나만의 아지트를 만들길 추천한다.
콜이 없을 땐 가리지 않고 다 하는 편이다. 이 지역은 배달을 가면 다음 콜이 없어서 다시 되돌아와야 하는데 이렇게라도 낮에 금액을 좀 높여놔야 하루 목표치 금액을 달성할 수 있다. 다음 콜도 없고 해서 기름을 넣으러 왔다. 주로 기름이 3칸 정도 남을 때 넣는 편인데 6,000원 정도 넣으면 꽉 찬다. 내가 쓰는 카드는 더모아 카드인데 100원짜리는 포인트로 쌓여서 현금으로 입금시켜준다. 그래서 5,800원이나 5,900원을 넣는다. 그럼 800원이나 900원을 현금으로 넣어주는 카드다.
오.
콜이 없어서 다른 동네로 와서 배달했는데 여기도 없어서 우리 동네로 복귀하는 도중에 우리 동네로 배달하는 콜이 들어왔다. 이런 걸 개꿀이라고 하죠. 금액도 낮 시간에 5,800원이다. 아싸.
번호가 어딨나요? 이 번호가 없네?
잘못 걸렸다. 아파트인데 택배를 배달하고 있다. 층마다 선다. 여기서 10분 이상 기다렸다.
안녕히 계세요.
우리 형님들은 아실 거다. 왜 배달은 엘베 없는 곳에선 꼭대기층에서만 시킬까? 아, 죽겠다. 근데 왜 살은 안 빠지지? 드디어 다 올라왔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같이 도착했는데 음식 뺄 때 먼저 들어가셨다. 조금만 기다려주지. 벨을 누를 때도 좀 열어주시지. 먼저 엘베 타고 가지도 못했으면서. 별거 아닌데 섭섭하다. 너무 지겨워서 엘베에서 음악 들으며 춤추고 있었는데 갑자기 사람이 탔다. 와, 큰일 날 뻔했다. 아침부터 배달을 하다 보면 오후 5시 반쯤 되면 한번 고비가 온다. 너무 힘들어서 집에 가고 싶어진다. 5시 반부터 저녁 피크라 콜도 많고 단가도 4,200원으로 오르는데 꼭 이때쯤부터 이런 생각이 든다. 낮엔 콜도 없고 기본 단가 3,000원일 때 개고생했는데 이제부터 돈 벌 시간인데 이 고비를 넘겨야 어느 정도 수익이 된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지겨워서 노래도 한번 불러본다.
난 언제나 끝도 없는 그리움이
또 춤도 춰본다.
당신의 작은 표정까지 숨길 수 없잖아.
문이 열리면 아무 일 없단 듯이 얌전한 척.
오늘은 11시 반부터 저녁 7시 반까지 총 23건 10만 3,220원을 했다. 오늘은 이 정도로 만족한다. 아니, 금액에 만족하다기보단 오늘 하루도 열심히 했다는 거에 만족한다. 금액은 많이 벌지 못했지만 하루하루 이렇게 열심히 보낸 거에 만족한다. 비록 지금 내 본업은 쉬어가고 배달일을 본업으로 하고 있지만 이렇게 하루하루 열심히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언젠간 내게도 기회가 올 거라 믿는다. 얼마 전에 이런 말을 들었다. 장기를 둘 때 쫄은 약하고 한 칸씩밖에 못 나아가고 방패 역할을 하지만 끝까지 나아갈 땐 좌우 앞뒤로 움직일 수 있는 최고가 되어 왕을 집어삼킬 수가 있다. 우리 인생도 지금은 한 칸씩밖에 앞으로 못 나아가고 힘도 없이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지만 이렇게 끝까지 가다 보면 언젠간 최고가 되어 원하는 걸 얻어내는 삶을 누릴 수 있다고 생각한다. 지금 내가 하는 본업도 배달일도 유튜브 일도 마찬가지다. 본업도 잘 안되고 배달일도 큰 수익도 못 벌고 유튜브도 아직 구독자가 얼마 없고 수익도 안 나지만 이렇게 한 발짝 한 발짝 앞으로 나아가다 보면 모두 잘 되리라고 믿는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형님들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